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이더리움네임서비스에 대해서 함께 분석 이어갈 거고요. 이더리움네임서비스가 빗썸에 신규 상장한 이후에 옆으로 가는 박스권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가권은 사만 구천 원 부분까지 한번 슈팅을 쏴주고 W자 모습으로 상승 흐름을 좀 이어지다가 주가가 한풀 꺾인 모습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더리움네임서비스가 앞으로 상승분 얼마나 더 달려줄지, 뭐 지금이라도 매매해봐도 괜찮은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 이더리움네임서비스의 주요 라인에 따른 매매 포지션, 앞으로의 주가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준비했고요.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일단 일주일 정도 하락 캔들이 좀 이어졌습니다. 주요 라인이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왔고요. 자, 주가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바닥 라인을 깨지 않았어요. 선을 간단하게 그어서 보면은 자, 여기 구간대거든요. 이만 칠천 원 부근대. 자, 앞전에 상승 한번 하고 조정을 줬죠. 자, 여기 가격대가 이만 칠천 원 부근입니다. 이만 칠천 원대는 깨지 않고 약상승을 성공해 주고 있고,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터치한 이후에 상승한 흐름 나왔죠. 그리고 낙폭 과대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구간은 오히려 저가 매수죠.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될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이 매수 관점으로 물량을 충분히 모아 보셔도 되고요. 이더리움네임서비스는 이더리움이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서 기대감에 주가가 움직여 줄 수밖에 없고요. 어차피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다음으로 인지도와 신뢰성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더리움네임서비스도 지금 구간에서 모아가는 전략이 맞습니다. 목표가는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그 이상도 충분히 슈팅을 쏴줘도 이상하지 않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더리움네임서비스 보유하고 계신 우리 트레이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시장을 주도할 프리미엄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여러분들의 계좌와 수익이 급등하실 겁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대 선을 좀 반납했습니다. 지금 채널 라인 자체가 그동안 이제 쌍고점을 잡았죠. 이중 천장형을 잡아내고 주가가 일억대 기대감이 있었어요. 어, 간단하게 이제 과거 지표 좀 돌려보면은 주봉상으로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자, 이맘때가 팔천만 원대 선을 갔을 때였죠. 팔천만 원대 찍었을 때 분위기 좋았죠. 자, 그런데 비트코인이 결국엔 바닥을 한번 잡아내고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여러 가지 일정이 있었습니다. 에프티엑스 사태가 있었고요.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시장에 출현됐습니다. 미국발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서 결국엔 일억대까지 올라갔어요. 이 약재를 털어내고 대시세의 영역까지 올라왔는데, 자, 이때 다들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일억 올라가니까 너도 나도 이제 비트코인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포모 현상이 일어났어요. 식당을 가든 카페를 가든 다들 비트코인 얘기만 하다가 지금은 그 얘기가 쏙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일억대 이후에 일억, 이억, 삼억, 사억 이렇게 계속 달려줘야 되는데 그렇게 코인이 달려주지 않고 오히려 지금 조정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물량을 좀 털어내고 있는데 이 바닥 구간에서 주가가 움직여줬을 때 이 에프티엑스 같은 경우엔 자, 한번 사이클을 하락자로 만들었습니다. 이 에프티엑스 사태가 발생하면서 이 상승 사이클이 한번 바닥을 다져주고 결국엔 다시 한번 주가가 움직였죠. 자, 이런 분석글이 나오기 때문에 이 결국엔 이 과거 지표에 따라서 에프티엑스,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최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강세장이 나올 거다라고 여러 전문가분들이 내다보고 있습니다. 현재 팔천만 원대를 깨고 결국 칠천칠백만 원대까지 칠월 첫째 주부터 하락 캔들이 나와주고 있고 좀 어두운 주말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자, 볼린저 밴드 하단 레벨대까지 깨고 내려올 수 있고요. 결국엔 칠천만 원대 초반까지도 조정을 줄 수 있는데 저라면 오히려 이제 모아가야 될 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고래들이 주가를 좀 떨궈졌을 때, 자, 고래들 입장에선 이 개미 투자자분들이 어, 이제 수익이 안 나는갑다 하고 털고 나오죠. 손절매를 하거나 물량을 돌려, 던졌을 때 thank you하고 물량을 받고 있다. 결국 지금 고래들이 물량을 담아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칠월 오일 기준으로 지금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칠천오백억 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결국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막대한 거래대금이 들어올 수 있는 건 결국엔 이 큰 손들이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물량을 담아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바닥라인에서 거래량 얼마나 많이 나왔어요. 이천이십삼 년도 바닥을 찍었을 때 이 바닥 레벨에서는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해주면서